예, 네, 여보세요. 이제 집게를 짚고 하고, 어, 천천히, 여기, 히 거기 안 네. 해보세요. 네, 쭉 놔두면 돼요. 이게 안 된다. 예, 네, 놔두면 네, 돼. 한몇 분? 30초? 아니, 이건 집게가 있어서 이건 시간 좀 걸리죠. 15미리가 이십오, 예, 15, 이건 25미리가 넘어가니까 이걸 갖다 놓으면 명백 잡고. 이분 이제 연기가 나면 그때 떼어 내서 사과 보면 돼요. 이게 연기가 왜 나냐면은 고기가 익으면서 기름이 빠져요. 그러면서 연기가 좀 나거든요. 그럼 그때 끓여내서 상태를 한번 보는 거예요. 연기는 거의 안 나는데 석쇠에 묻은 기름 같은 거, 양념 같은 거, 석쇠만 자주 교환해주면 연기는 거의 안 나요. 기존에 굳는 방식이 틀리다 보니까. 상태를 봐거든요 그러니까 예. 작업대가 앞에가 있으면 이 정도, 높이가 이 정도 되면은 앞에서 하니까 훨씬 편하죠. 이 정도 된 거예요? 한번 얼려서 한번 잘라보세요, 가위쪽야잘되셨 진짜 야, 대야에서수경도회홍지그참여했아 기억나요? 고어요까지보이는 문화가 빛으로 빛 위에서 있는 것만 나왔지 네. 그러니까요 저거 네. 신기했어요 새로, 새로가 어떻게 어거거 어때요? 이거 아, 이게 기계 없어 음. 모다가 이런 게 네. 사람들이 어떻게 테이블 한 20-30개를 타방하느냐고 물어봐 그러니까 못사방 이게 따로 뭐 콘센트 쓰는 것도 아니고 자아무것멍청놀 왜? 지방 숙0장한번갔다오으면적자 응. 그래서 멍청 처음에 온도 계도하지에 꼴들이 응. 야그 집이라니 이걸... 이리이안꺼도 돼. 이거... 야... 염레 이거... 소문 있나? 아, 제가... 기왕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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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고 금방 기왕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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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 한번 왕기대 기왕... 오늘 근데 또 제가 튀어가는 연습도 해봐야 되니까 아. 아니 지금 시이 없으니까 저녁에 시 10시 10시 아지시 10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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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0시 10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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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0시1 저것 1 한번 10시 10시 1 한번 1어시 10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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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여기서 고기가 다 굽잖아? 뻣뻣하게? 네. 네. 속은 안 굽어. 육즙이 끝에 그래도 살아야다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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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맛있어? 네.